자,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팔 일입니다. 이것이 바로 어, 쉬나무입니다. 아카시나무의 그 꿀이 세 배가 나온다는 쉬나무죠. 근데 이 지역 특성으로 봐서 오월 초에 아카시 꽃이 피어야 되는데 현재도 피고 있어요. 약간 피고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엊그제 밤에 봤는데 더 이상은 모르고, 오늘의 주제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말씀드릴게요. 지난 삼월 이십육일 날 삽목을 해놓은 거죠. 이건 이제 사다 심은 지가 에, 햇수로 이제 작년 겨울에 심었는데 오 년 차 접어 들어가는 거예요. 이게 앞으로 한 이 년 정도만 있으면 꽃이 피겠죠. 살은 놈은 살고 죽은 놈은 죽었더라고요. 오늘의 주제는 그게 아니고 삼월 이십육일 날 삽목해 놓은 쉬나무죠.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. 얼마 전에도 업로드를 해드렸는데 싹이 현재 이렇게 나고 있죠. 잡초하고 같이 있는데 아예 안 건드리는 거예요. 지금 이게 촉 튼 거는 자체 수분하고 영양분이죠. 그리고 초로 갖다 이렇게 밀랍 댐을 해놨기 때문에 수분이 빠져나가질 않은 상태예요. 그 자체 영양분 가지고 이렇게 싹이 나가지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, 며칠 전에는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되던데 지금은 그 중에 말라 죽은 게 가끔 보여요. 근데 싹은 나고 있는데 이렇게 두릅같이 촉이 트는데, 이것은 현재 뿌리를 박지 않은 상태라 아직은 믿을 수가 없어요. 뿌리가 완전히 내려서 영양분을 받아서 쭉 올라가야 되는데 현재 못 크고 있죠. 이게 아직은 미지수예요. 현재로 봐서는 프로수가 좀 떨어져요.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. 이게 이렇게 싹이 나고 있고 이렇게 나고 있고, 근데 아직 이건 현재 죽은 것 같아요. 싹이 안 올라오고 있죠. 이런 것도 있고 시원찮은 것도 있고 그 상태인데, 나는 그래 최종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를 보는 거예요. 오십 퍼센트. 뭐 근데 지나치게 많이 기대하면 안 되고, 상상외로 상태가 좋았었는데 그 이제 약 유월 달, 유월 초 중에 장마지기 직전에 엄청 덥단 말이에요. 메마르고 물은 자주 주긴 주는데 이게 싹이 나야 줘야 되는데 그 현재는 이렇습니다. 지켜보시고요. 묘목을 만들어 가지고 심려고 하는데 이게 최하 오천씩이에요. 가격이 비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초기 자본은 아낄수록 좋은 거죠. 요건 아주 상태가 좋네요. 그렇다고 뿌리가 내린 건 아니에요. 현재 그 상태로 한 바퀴 둘러봅니다. 차라리 짤막하게 잘라가지고 요거처럼 쏙 들어가게 하는 게 나을 뻔했어요. 이렇게 하면 하자가 없는데 뭐 두더지가 일궈놓고 막 해서 들떠서 죽은 것도 있고 밟아놓기도 했는데 아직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또 둘러보고 있는데요. 오늘 현재 이십칠 도까지 올라가니까 뭐 좋은 날씨죠. 그렇지만 얘들한테는 아직은 지켜보는 수밖에 없어요. 뭐 이렇다 저렇다 할 수도 없고, 어, 나중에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게 이렇게 보습을 시켜주는 역할, 그리고 잡초에 덮여가지고 지지 않게 해주는 거, 그 역할만 남았어요. 근데 현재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생각 외로 오십 퍼센트 봤는데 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떨어지긴 했는데 아직은 이렇습니다. 이것이 특징이 뭐 아카시꽃 필 때만 해도 뭐 그냥 봄꽃이 일제히 다 피는데, 이것은 밤꽃이 지고 나서 칠월달, 칠월 말경 가면 무밀기라고 부르죠. 칠월 말에서 팔월달에 그때 꽃이 핀답니다. 그리고 꽃이 무지하게 많이 펴요. 무밀기에 꽃이 피면서 아카시의 세 배라니, 이건 뭐 외래종도 아니고 토종이라는 건데 이걸 몰랐다는 게 문제죠. 그리고 이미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미 그 상당히 많이 갖고 놓은 집이 있더라고요. 그 정부용 회장님 같은 경우는 어, 나무가 한 이십여 년 전부터 해놔가지고 지금 어, 단지를 이뤘어요. 그 집에서 잘라온 거거든요. 에, 만약에 뭐 잘 돼도 되지만 내년에도 지속적으로 해마다 요만치 정도 잘라가지고 계속 묘목을 만들 예정입니다. 내가 한 사오백 주 심어놓고 주변에도 많이 퍼뜨려 줘야겠죠. 그래야 뭐가 되지 안 될 것 같습니다. 저 봉장을 살펴볼까요? 저쪽에는 있고요. 이것이 얼마 전에 사다 심은 거지요. 바이텍스. 몇 주 안 돼요 이게. 크긴 뭐 저 정도인데 요 하우스 앞에도 이렇게 심어놨죠. 이것도 겨울에 심었더니 그냥 그대로 큰 채로 그냥 심었는데도 뭐 싹이 잘 났네요. 혹시나 말라 죽을까 걱정했는데, 아, 중도막을 뚝 자르려고 했더니 그냥 둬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저까지 있는데 저 상태입니다. 크기가 이건 뭐 더 이상 안 커요. 이게 다 큰 게 이건데 하여튼 요런 정도고, 저건 과일나무고요. 이것이 바로 백목단이죠. 영혼까지 빨려 들어갈 것 같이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 이 꽃이기도 하고요. 뭐 전국에 나눠주다 보니까 내가 제일 조금 남았어요. 그래도 유일하게 피었네요. 얘들은 함박꽃인데 이건 별로 관심 안 둡니다.
벌을 뒤다볼까요? 게상 올린 지가 며칠 안 돼가지고 아까도 살펴봤더니 그냥 얘들이 난리네요. 잠깐 한 바퀴 둘러보기만 할게요. 얘들은 이제 출격 준비죠. 출격 준비 완료입니다. 날씨가 완전히 여름 날씨죠. 아, 오늘 일요일이라 뭐 좀 해볼 것 같더니 트랙터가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 부품을 구하지 못해서 벌장 잠깐 둘러봅니다. 여러분들의 봉장 상태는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고맙습니다.